치매, 알츠하이머성 치매, 혈관성치매, 파킨슨치매, 루이소체치매, 전두측두엽 치매, 거짓된 위선의 질병, 치매. 치매는 아프지 않습니다. 아프지 않기에 치매 환자분들은 괴롭지 않습니다. 아니, 괴로울 인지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아프지 않지만 치매 가족분들은 괴롭습니다. 다만 환자분들을 뵐 때만 괴롭고 뵙지 않으면 괴롭지 않습니다. 치매 환자분들은 이성적으로 기억력, 지남력, 판단력, 통제력을 잃어가지만 괴로움을 느낄 능력도 잃어가기에 두렵지 않습니다. 치매 가족분들은 이성적으로 기억력, 지남력, 판단력, 통제를 잃어가는 환자분에게 괴롭지만 두려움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치매는 아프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성적 측면에서 치매에 걸린다면 이라고 이성적으로 자각해보면 괴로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감정적 측면에서 치매에 걸린다면 라고 감정적으로 자각해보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치매는 아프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프지 않으면 이성적 괴로움이 생길 수 있을지언정 감정적 두려움은 생기지 않습니다. 치매는 이성의 병이지 감정의 병이 아니기에 예방하거나 치료코자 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치매를 예방하고자 하거나 치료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습니다. 위선은 겉으로는 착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행동이나 태도를 의미합니다. 위선은 이성적 측면에서의 자각과 감정적 측면에서의 자각이 다르면서 연유됩니다. 치매 환자 백만 명 시대, 치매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을 위한 사회적 비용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치매는 아프지 않기에 치매에 대한 이성적 판단과 감정적 충동이 모순되게 됩니다. 그렇게 이성적으로 치매를 예방하거나 치료해야 하는데 라고 자각하지만 감정적으로 치매를 예방하거나 치료한다고 라고 자각하면서 애써 무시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 사회는 치매를 예방하거나 치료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